이, 일, 고!
제발.
제발. 아, 뭐야, 누구 들어갔어?
깜빡 들어갔어. 어, 다
오케이. 딴 사람들 다 들어갔고요.
어, 나 튕겼어. 씨발, 나 튕겼어.
들어가 버렸죠?
아, 씨발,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채널에 한인수 있는데? <laughs>
아!
뭐야, 한번 튕겨갖고 깨진 거야, 형 방?
어, 나 튕겼어. 상대 나왔나 보네.
그때 브라스.
아, 다행이다. <laughs> 나 혼자밖에 없었던 것 같아, 그거 보니까.
저 뭐합니까? 개흠. 아까 듀란 존나 사기 캐릭 같다 보이던데 듀란 할까?
뭐야, 헤카림? 아니, 근데 내가 top에서 킬도 좀 많이 주긴 했어, 헤카림한테.
<laughs>
갱을, 갱을 너무 잘 당해줬어. 형, 형 립가게?
응.
매니요? 오케이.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진짜로?
어,
우리 팀에 사서 있어, 사서.
아까 제대로 못해서?
립이, 그, 립이 근데 진짜 존나 흥할 것 같긴 한데, 이게?
립을 털려본 기억이 없지.
사서 진짜 오랜만에 보네.
왜냐면 털린 건 내 기억 속에서 삭제시켰기 때문에.
와우. 뭐야, 아예 갈렸네?
전장으로 이동 중입니다.
형, 형이랑.
걸렸어?
아, 뭐야. 민찬이랑 내랑만 만난 거야?
아예.
오케이, 확인.
나는 만난 줄 알았더니.
여러분, 저 이십사 시간 방송하는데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인정 아니야 이거?
전장에 도착하셨습니다.
이제.
아니 근데 왜 맨날 은신 있냐?
열받게, 열받.
어?
여기서 제일 형 사기, 사기 제너를 빼야 돼. 제일 가기 싫은 캐릭터.
아니 맨날 있어 씨발. 제너
아, 근데 짜증나. 메두사 있어. 오블리 하는데 메두사 있어.
아, 열두 시 가면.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화면 고정. 어, 비포 샀네 이분. 야 근데 에일리언이라서, 에일리언 듀란이라서 니네 그렇게 깝치러 오기 힘들걸 친구들아. 그 캐릭터 왼쪽에 자물쇠 모양 푸시면 됩니다.
아, 같이 했어. 아.
친절한 세월님.
뭐야, 끝났어?
어, 야, 돌려.
레알 친절이죠. 친절 그 자체.
날아, 날아갈게.
어, 돌려갖고.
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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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멜,
아! 야, 너 들어갔어?
어,
아!
동현이 형,
어?
나 한 명 남았어, 지금. 나, 나 서치 한 명.
멜시, 멜시드가 내 라인인데 왜 알려줬어?
Why why why?
빨릴란다.
너 빼고 다 갔,
아니 그거 알려줘도 어차피 이기잖아.
된다고. 멜시도 너무 세.
아니야, 헤카림이 더 세다니까. 나 헤카림 했잖아 지금.
멜시도 세던데.
아, 그것도 맞.
좀 이따 다 죽여줄게 헤카림. 궁 쓰니까 그냥 다 죽던데? 족버그 캐릭.
이 헤카림이 그 헤카림 맞아?
어, 그 헤카림 맞는데? 똑같이 생겼잖아. 생긴 거 안 보이냐?
오케이.
응, 대가리 띄웠어? 뒤질라고, 뒤질라고. 파, 투. 안녕히 계세요. 어, 씨발, 왜 막혔네?
어, 야, 나왔어.
치즈 먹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고고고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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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고 있긴 해. 아, 안 갈게. 이러면 그냥.
어.
마인로트 걸리겠다.
돌리고 있지?
아, 야, 이거 총대에도 이거 없네, 대기가.
멜시 간다. 멜,
야, 에메랄드도 점수야.
아, 씨발. 먹고 싶어.
아, 점수 떨어져?
아니, 미코 존나 잘해줘.
멜시 간다.
어어어.
걸렸어?
아, 죽어버렸어.
아, 또 나가 남았어. 네 명 남았어.
아이씨,
아, 점수 걸려.
아니, 미코, 미코 존나 잘해주는데. 어어, 씨발. 아니, 죽어버렸네.
안 걸리네.
아, 진짜 안 걸리네.
미코 합류 개 잘해줬는데. 미안하노.
야, 내 옆에 하마 있어. 아이디가 하마야.
딱 한 대가 부족하네. 평타.
보라불 같다, 진짜, 하마야.
하마가 있는데.
평타 한 대가 부족해버렸? 내 파툼 섬님 갔어야 되는데. 씨팔. 내 같은 찌끄레기 족밥이 가는 게 아니었는데. 오케이, 일단 비포 나왔어요. 비포가 제일 중요하거든. 세상에서 제일 중요함 이게. 어, 삼 분에 바로 돈 들어오네. 그래, 이게 맞지. 이거 왜 살아있어 근데. 아, 씨발, 뺏겼어. 부들부들. 아, 근데 이 형님 약간 선 대천사로 가시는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은 뭐지?
아니, 이게 다어? 에바 아니야?
야, 야, 상대편에 걔 있다. 근영이 있다.
어, 축하 축하. 그냥한테 두드려 맞는 거 아니야?
아니죠.
근영이도 좀 치잖아.
걔 나갔어.
아나 로드 아니야?
아, 도망가 삐노.
맞아, 맞아.
근영이도 괜찮게 하지 않나? 내 기억으로 근영이 그래도, 어,
응, 잘하지. 아니 근데 우리 라데스 개고생하는데?
이파 한번 보겠어.
포탈. 오케이. 또 삼아. 형님 육 대스는 바로 네파 레기, 네파 뽑고 바로 탈인각 아니겠습니까? 가장.
아니야, 근데 저거 아까 합류해주면서 말렸어, 라데스.
괜찮아.
방 라데스야?
어!
상관없어.
어! 어! 와, 이씨, 뭐야, 이거. 오늘 깜짝이야.
진짜 상관없음. 왜냐? 내가 듀란이, 아, 듀란이 아니라 헤카림이라서. 이 새끼 무서운 줄 모르네?
칼리, 칼, 동현이 형.
어?
칼리 노포야?
죽여버렸어. 어떻게 생각해? 어?
칼리 노포.
벨즈의 대가리 터트려버렸어. 이봐, 헤카림 궁극기 쓰면 한 방에 뒤진다니까. 이거 족버거 아니야?
아니, 형, 칼리 노포.
어.
아, 왜 이래, 멜시드야. 나 지금 미치겠다. 이거 채, 채 놓을 것 같은데, 느낌이.
Holy shit the fucking man.
어, 저기 있네, 챈.
존나 아파요? 어, 나 옴탁 다섯 대 맞았는데? <laughs> 씨발? 버거 아니야, 이 정도면?
까부냐? 와, 까불만 했네. 멜시 노궁.
오우 쉣, 챈 노궁? 빡세구만, 빡세.
칼리랑 멜시 탑이야.
음. 뭘 쳐맞아.
여기, 여기 있, 있, 있을 것 같은데.
벨제 대, 대가리 내가 터트려버렸는데. 그냥 한 방에.
석현아, 립 시간 뭐 바뀌었다고?
시간이, 그거, 월급이 삼 분에 주고, 사에서 팔 렙 크립이 경험치를 더 많이 준대.
어. 아, 오케이. 그럼 이제 그건 내 거네?
뭐,
어? 사에서 팔레 크립은?
<laughs> 우리 거지?
한 방에 죽여, 또 죽여버렸어.
나이스.
헤카림 사기 캐릭인데 이거? 에, 앞으로 헤카림만 한다.
두라,
진짜로.
두라니 형, 원래 근본이지.
야, 근데 씨발 이거 먹으려 하는데 방해꾼 왔는데?
봐줘? 봐줄게.
곰새끼?
얘 아직 그거 파장 없어요.
어. 어, 우리 거지롱?
나 혼자, 어, 나 혼자 믿게 형.
어. 애들 죽이러 가야겠다.
하나, 둘, 셋, 지금!
와. 니페라서 딜이 안 나왔어, 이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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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가 문제인데?
어, 안 죽어. 헤, 사기, 사기 캐릭이거든, 헤카림.
아니, 무슨 카온 비제이가 헤카림 얘기를 합니까, 성님.
끌끌.
형님, 그,
끌끌끌.
형님, 그 발언이 좀 심한 거 아니요?
어, 씨발! 응, 대가리 띄웠어. 안티쿨이야, 근데. 씨발, 살려줘. 하! 아, 씨발, 살려주세요, 제발. 아, 씨발. 우리 네파툼 성님 보니까 이기 힘들 것 같은데? 노신발에 선인장에 황금 어깨 갑옷 끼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내가 형 캐리할게. 진짜로.
오케이. 어, 살려고 씨발 파장 팔고 치즈 사고 먹었는데 씨발 죽었어.
오케이.
레전드.
첸 top? 아, 나 top이라면 첸 열두 시?
저 형도 아까 전이네.
<laughs>
<laughs>
걸렸네?
왜 자꾸 하는 거야?
아까 전 승률 백 퍼센트라니까, 이 녀석아.
그게 더 신기해.
<laughs>
근데 일단 일단 네파 성님이랑 니피 성님 상태 일단 안 좋아. 그거 알고 있어라. 뭔가 기대하지 마.
응, 응.
저 사람들한테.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이건. 게임.
원래 나 뭐, 기대를 별로 안 하는 편이긴 해.
음.
나는 진짜 카운 할 때 나만 믿어.
그거 인정. 센터라인 먹는 새끼 없나?
이거는, 이 판은 근데 형이 립 안 갔으면은, 브라가 아니라 그냥 개 털렸겠다. 그냥 게임이 아예. 할리 top, 벨제비랑.
오케이. 친구.
형 그거, 동현이 형 그 웨이 탄에 있어?
아니 없어.
없어? 오케이.
위에 벨제 있네 근데.
응. 할리도 있어.
우리 우리 니피가 탔어 웨이 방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립, 립 이거 챙기고 튀자.
칼리 벨제 위네.
이거, 이거 칼리 동선 낭비 진짜 많이 됨. 이 정도면. 천천히 하게.
근데 죽은 것 같은데?
어? 뭔 소리야, 그거는?
아니 미쿠 죽은 것 같았는데 살았어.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순 있지. 얘네가 지금 스펙으로 못 밀걸?
뭐야, 이거 또.
근데 십 분 이거 사, 오 누가 먹었어? 사 레벨. 어 씨발 저기 있어 사 레벨. 미치셨어요?
어, 까부네, 자꾸, 첸. 여기 첸?
오케이.
<laughs> 빨리 그냥 써야겠다, 이거. 얘 이거 포탈 있어?
몰라, 포는. 일단 이 방금 구루로 넣고
음, 음.
정확한 포 체크.
나 이거 가시 없어서, 형. 한타, 어, 뭐야, 이거. 잡았다, 얘. 오케이. 벨집 십육?
뭔데 이 새끼. 개피첸. 안녕히 가세요.
싸움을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니까 이거 씨발 일단 나 왜 하나 막았거든? 괜찮아? 죽었다 저거.
음, 아, 근데 내가, 내가 지금 테러 갈 그게 안 돼. 템이 형.
어어어 아니 아니 테라라는 게 아니라 일단 하나 막아놨다고. 미코. 아 씨발 살려주고 싶다.
에이, 근데 쟤네 진짜 힘, 힘을 존나 빡 주고 하고 있어서.
중보 밀어 뭐해 이지랄. 아니 선생님 씨발 오백 신발은 가고 좀 대천사 좀 가세요 씨. 아 씨. 아니 네파툼성님.
왜 또 화났어? 왜 화났어?
네.
네파툼성님.
세월형 왜 화났어?
아니 화나지 마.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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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거, 이거 형, 어, 벨, 벨, 벨제 공이랑 다 났거든.
궁, 나 이거 먹으면 궁 이래. 오케이.
천천히. 간만 봐보게.
근데 불파장이야 쟤. 구르르 이미 먹을걸?
아, 그러면은 그냥, 보자.
가면?
주고 오는 거 막자. 내 거 이거 가시랑 다 돌거든? 이피는 왜 레벨이 구야? 아, 오늘,
내가 말했잖아. 니피랑 네파툼 둘 다 상태 존나 안 좋다고.
이거, 이거 주고 갈게. 이거 내 거 가시로 막아야 돼. 이거 벨제풍 없어서 막을 수 있어요.
니피 뒤졌다 저거. 느낌.
레파 두면 테러를 가시네? 이, 이지네, 리얼.
첸 혼자인데? 이거? 첸 노포잖아.
몰라?
첸 노포야.
벨제비 높아요, 형.
노포 아니야 이 새끼?
박아봐.
아, 어머, 어머.
못 되겠는데요? 아, 좀, 뭔가, 아, 뭔가 너무 형 아쉽다. 막, 내가
개 아깝고. 가까워지는 게 느껴지나?
저기 딱 벽, 벽, 벽이 딱 걸렸네.
그러게.
이거 형 한타 같이 해야 돼. 나 포 없어서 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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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형 뚫어줘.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네파툼이 중보 하나 밀었거든? 나 이번에 가시 있어.
음, 봤어 봤어.
나 이거 형 지금 폭스의 피심이라 존나 센 타이밍이야. 이거 가자, 이거, 이거. 가자, 가자. 오늘은 싸움 보자, 형.
어,
이거 하고 위로 빼야 될 것 같은데, 위로, 위로.
내가 먼저 올라갈게 일단.
음, 음, 오케이. 여기, 여기 칼리 있다.
칼리 있네.
오케이. 맞았어.
어, 걸렸는데?
잡겠다, 이거. 나이스. 디스도 해놨어. 개굿.
오케이. 저 벨제가 노포긴 한데 벨제 르르가 노포거든?
아니, 아니, 가게, 가게. 중보, 중, 중보, 중보 다시 가게.
어, 그니까 아래 아래쪽 내가 웨이트 하면서 볼게.
오케이.
어, 이거 얘, 얘네 동선 보면서 갈게. 그 혼자다. 멜시드.
오케이.
<clears throat> 멜시드래 구르르. 그 노포임.
잡았어, 이거.
<clears throat>
잡았고.
뺄 수 있어?
어, 이겨, 내가 이거.
나이스.
싸움 안 돌아왔다.
나 가는 중 뒤에. 천천히.
어, 이 새끼 불파장이라. 지랄하나 봐.
이 새끼.
오케이. 뭐야?
못할.
나이스. 이러면 중보 형 밀자.
벨제 왔고.
어. 중, 음, 중보 밀자.
어, 아래 밀면 되겠다.
나 이거, 나 한 번 죽으면 게임 끝날 것 같거든. 나 그냥 마방가 갈게.
어,
그래도 미쿠가 티청사 가져가지고 괜찮네.
개새끼야.
그만하자, 그만하자. 립, 어, 오케이.
벨제 노포야 아직. 나 교통사고 있음.
음, 고리, 그립이랑 좀 쓸고.
내버려야겠다. 교통사고 내려야겠다. 개새끼.
음.
잘 도망가네. 친구야, 립 욕심 내는 거 아니지? 노포에. 뒤지고 싶어? 진짜로? 이거 립 다 우리 거.
좀 채우고 하자, 이거. 지금 싸움 안 하는 게 좋다.
어. 오우 씨. 도망가. 물어. 아, 아깝다.
어, 포 있으니까 안 봐줘도 되겠다.
계속 싸움 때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공으로, 우리가.
음, 일단 불판 없어 우리가. 이 새끼 뭐야.
오케이. 그러니까 그냥 형 쌈각을 보자.
<clears throat> 어어어, 쌈각을 보자.
개, 개수 때. 어, 라사 있으니까.
그러니까 개수 대충 많이 치지 말고 쳐도 조금만 치는 척만 하면서 바로 내가 강제로 이니시 열고 그렇게 시작하면 될 듯.
응. 음, 오케이, 오케이.
라사도 있잖아 어차피 그때 되면.
음. 나 이거 그러면 사오 좀 먹고 올게. 지금 가시랑 삼십 초니까.
어.
이거 왜 외막이야? 이거 첸이 먹고 있나? 아니면 이거 먹을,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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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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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가는 중.
예. 가보자, 천천히 그러면.
근데 라사가 아직 안 찼어. 팔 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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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됐다 이러면.
안 돼, 안 돼. 그냥 빼야 돼, 이거. 아, 나 이거 백도 가야겠다. 형, 나 그냥 이거 백, 백도 칠게. 어쩔 수가 없다.
음, 지금 안 보이는 게 뭐지? 첸인가? 잠깐만.
얘네 들어와? 들어오면 가고.
아니 아니 얘네 뭐 얘 무지성 돌격하는 것 같은데 벨제만?
첸, 여기.
달빛을 썼네?
첸, 첸 뭐야?
아 이거
첸 잡구나. 첸이 여기 있어. 나는 그냥 갈게, 그거 돌아서. 가는 게 낫겠다. 나 이거 뒤로 가는 중?
아 씨발 망했다.
에이?
아 이거 근데 좀 내랑 미코랑 존나 안 맞았다. 내가 핵 쓰는데 거기다가 라사 써가지고 라사 빗나갔음. 레전드. 어? 뭐야 이- 이런 모르는데? 존나 잘 잡았는데?
아, 어, 가시는 깔아놨어, 내가.
어, 잘 묻혀놨다.
첸, 첸 여기 있고.
아, 포 탈걸.
멜시드 이거, 이거 노포긴 한데, 멜시드. 잡았다.
사기 캐리 메시드.
잡았어.
화투풍 삼 일째. 오, 역시 반응 속도 십삼 팔십.
개수하자, 개수. 천천히. 여기, 벨제.
오오오, 니 방금 벨 <laughs> 눈 마주친 너. 반대로? 어? 쉐스 묻혔는데 이거 물어보지. 물어. 그렇지. 와, 저게 리베 튕기네. 레전드인데 방금? 봤어?
이렇게. 어. 이거, 이거 개수해야 돼, 개수. 개수.
저 구르르 살아있긴 해. 내가 구르르 앵간하면 못 오게 해볼게.
어. 쌍각을 보게, 쌍각, 그냥, 형.
음.
나 형 이거 안티돈도 없다, 지금.
아, 오케이. 천천히 하자.
와서 이거 불러서 하게, 얘네 오면.
음.
먹고 가자?
얘네가 치러 못 온다 지금.
어, 보고.
이걸 어.
인전 좀 아플 텐데.
나대네.
괴수랑 같이 해갖고 가게. 이거 우리 궁 삼십 초 사십 초 떠.
음, 뒤쪽으로 갈 거야. 야, 근데 저, 저거를
한 명이, 어, 한, 한 명이 좀 막아야 되는데, 벨제?
내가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어어어, 형이 좀 막아줘. 내가 여기서 같이 할게, 얘네랑. 용만 안, 아이, 씨발. 용을, 용, 용을 좀 끌어봐. 어, 이거 때려, 때려, 왜? 뒤에 르르.
뒤에 그르르 간다.
응.
아이고. 쟤는 원래 없는 사람이니까 없는 사람 쳐.
어.
어쩔 수 없다.
잡았어, 이거, 르르. 천천히 할게.
일단 벨제 쫓아냈고.
타워부터 까고.
도망칠 시간은
빨리, 노예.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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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나도 불파 가야겠다, 이거.
오케이.
벨제 뒤로 가는 중.
잡았는데? 어. 오케이.
나도 가는 중이긴 해.
멜시 노포. 용 땄어요.
어,
이거 멜시드랑 천 노포야.
뒤로 아마 갔을 거야. 그, 어, 다시 왔네, 이거.
아플리크 치고 이거 쳐도 되는데.
아, 이 개새끼 진짜. 어, 어, 어느 방향으로 얘 또 돌았지?
인베스까지 빨았어.
제이에스 도는 건가, 저거? 아니야, 친구야, 하지마.
모르겠다.
너, 널 믿을 수가 없어, 친구야. 내 파틈 친구야. 하지마, 하지마. 포탈 타, 포탈.
용 밀렸어, 혹시?
아니, 안 밀렸지.
안 밀렸어? 나이스.
뭐, 뭐, 벨지야, 뭐. 불파장? 개새끼야. 템 팔고 불파장 샀다, 이 새끼.
나이스. 개굿. 이러면 립 좀 쓸면 되겠다. 이십 분 립이라.
아니, 씨발, 내, 내 생명 같은 마방 팔았네, 근데. 향파장 쓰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쓴다고.
형이랑 멜시도 노포야, 형.
어. 아니, 뭔 소리야. 그냥 지나가는 김에 스킬을 쓴 거지. 아, 씨발, 이거 내 웨이 뚫렸으면 바로 교통사고 내버리는데. 몇시. 다시 마방 사기. 이제 나도 불파 있어서 불파 싸움 해도 되겠다. 계속 나오면.
응.
저쪽도 한 명이거든, 구르를. 근데 미, 라데스 템 존나 개념이네.
갖고 있어봐.
여기 방금 있지 않았냐?
응.
빨아버리노. 멜시드도 안 될 텐데, 저마이 가시 크면. 차이, 성장 차이 많이 나면. 아, 근데 멜시 템 좋구나, 생각보다.
뺄게. <clears throat> 이거 지금 해볼까? 가시 깔고? 우리 이거, 어, 궁 다 있어가지고, 쟤네 지금 노포 많거든?
그래도 되고.
그냥 여러 개, 가시로, 그냥. 못 오게 하고 밀자. 하나 빼면 무조건 킬임, 이거. 라사까지 있어가지고. 나 형 이거 블링크 빠졌어, 오 초.
어. 데리고 간다. 이 새끼 노포.
라사 왜 안 써, 미쿠야? 라사 써봐. 오케이. 어, 씨발.
아, 씨발, 포 못 탔다.
좆됐네, 이거?
아니, 아니, 저걸 근데 못 잡네. 내가 메시드 풀, 풀 드리블 했는데 안 잡히네.
응, 아니, 아니, 이게 첸 궁에 형 좀 떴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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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봤어. 어, 근데 미쿠 포탈 잘 아꼈는데?
아네.
아, 진짜.
괜찮아, 막을 수 있어. 내가 같이 막으면 돼.
존나 못해.
음.
안 걸렸어.
아, 근데 내, 내가 이거 포탈 써야 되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포 너무 아꼈다.
나, 나 형 그 명사수 떴다?
뭐, 누구 해피팀 있어?
어, 첸.
아, 참 없어지, 너. 뭐야, 폭장, 저거. 미쿠 디펠 해주는데?
여기 이제 돌았다. 내, 내파 도니까 여기서 막자. 나 지금 뮬이 없어서. 얘는 계속 안 먹고 와주면 thank you긴 한데.
음. 안티 찰 때까지 그냥 기다려. 음, 나, 나 나오잖아, 이제.
음, 그래야겠다. 오케이. 줄거 주면서 그냥.
어, 로봇 터졌나?
어쩌고 어차피 네파가 밀고 있거든. 쟤가 지금 내가 용, 용을 까놔서.
타워부터 까지, 저거.
얘네 이거 밀기 힘들어.
배럭 강제 어떻게 해버리네.
아, 이거 그냥 피 좀 채우고 올게. 안티도 없고 해서. 어차피 딜 못 치거든. 막아보자. 그래서. 천천히. 나이스. 아, 멜시드가 너무 거슬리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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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못 간다? 오케이.
야, 정만두.
형, 나 가시 십 초? 자꾸 구루루를 끄시네. 이거는 형 주자, 그냥. 이거 밀고 빼면 배, 계속 싸움 하든가.
주고, 나, 나 핵대니까, 어, 어, 어.
표는 묻혔어, 형. 해보자, 해보자. 지금 천천히. 나이스. 좋다, 이거 각. 개 좋다, 개 좋다. 각. 잡았고.
벨제?
오케이. 계속 먹고, 형.
이거 일부러 대가리 좀 늦게 켰다.
바로 가자. 어, 어, 잘했다, 금방. 대기고. 어, 여기 있고. 잡았다, 얘.
나 핵 받고 포탄, 어.
나이스. 미쳤노, 책. 계속 먹고 가자. 끝내자. 아니, 지금 갈까, 그냥?
근데 괴수 먹는 게 안정적일 것 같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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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간 어차피 네가 딜이 존나 세서 어차피 저거 한, 한 이십 초면 컷인게 시간 충분한데?
음, 오케이. 음, 여기 벨제? 형, 이거 불파 해줘야 돼.
어, 알아, 알아. 나왔어. 그리고 쟤네 구루르가 불판데 구루르가 죽었어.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팬도 불파야. 가자, 바로 그냥.
오케이, 바로 써버렸어.
나 그냥, 어, 무시하고 뛸게. 그냥.
뒤에 첸 오긴 오거든?
가게 그냥 끝내게. 못 막아, 어차피 얘네 이거.
어.
죽는다, 진짜. 이거, 이거 공박치기 하겠다, 얘.
뭐해? 노한티잖아. 풀 드리블. 오케이.
게임도 하고 게임 했네.
오케이.
이게는 형, 이게 한, 이게 한 명이 립 가고 한 명이 딜러 잡아갖고 막 이렇게 그 티키타카 해주면은 게임답게 굴러가긴 한단 게.